제가 짧게 특강을 준비를 했거든요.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게 있거든요. 무슨 아이템을 해야 되나요? 아이템 선정 방법 좀 알려주세요. 이런 말을 진짜 많이 듣는데 제가 방금 말한 거에 힌트가 좀 있긴 하죠. 누구한테 무엇을 얼마에 팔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정의를 해야 되는데, 근데 그걸 처음부터 정하기가 너무 어려워. 처음부터 정하기가 너무 어려워, 어려우니까 제가 아까 기준 같은 거를 하나 알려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, 대체자의 여부입니다. 얼마나 경쟁자가 있는 아이템인가? 내가 하려는 게 얼마나 경쟁자가 있는 아이템인가? 이게 첫 번째 체크리스트. 내가 만약에 분필을 팔고 싶어, 뭐 립스틱을 팔고 싶어, 아니면은 뭐 수익화 강의를 하고 싶어. 내가 하려는 거에 경쟁자가 얼마나 있나? 너무 많거나 경쟁이 안 될 것 같으면 거길 안 들어가는 게 일단 하나 팁. 왜냐하면은 경쟁이 너무 심하면 들어가서 가격 경쟁밖에 할 수가 없거든요. 네, 경쟁자 체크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, 객관적인 내 실력, 메타인지. 그래서 내가 다른 건 몰라도, 아까 전에 영수님 예시처럼 내가 다른 건 몰라도 꽃게 품질 하나는 자신 있어요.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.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유통마진을 줄여서 가격을 저렴하게 하는 것 하나는 자신 있어요. 뭐 자신 있는 건 여러 가지예요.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는 잘해요. 예? 내가 팔려고 하는 아이템에 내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하나는 진짜 잘할 수 있다라는 문장이 완성이 되는가? 두 번째. 그리고 세 번째는 내가 팔려고 하는 소비자가 소비력이 어느 정도인가? 이게 진짜 중요한 건데, 제가 그래서 대학생들 상대로 장사, 대학생들을 상대로 커뮤니케이션을 잘 안 한 이유가, 제가 막 만나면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요. 아, 너무 약간 좀 <laughs> 티처럼 보일 것 같은데, 그 왜 이십 대들한테 뭐 멘토 역할 안 하냐? 왜 이십 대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를 잘 안 만드냐? 뭐 엠지 세대들한테 약간 얘기함 왜 안 하냐? 이런 말을 많이 듣는데, 사실은 제, 제 유튜브 구독자나 이런 사람들이 거의 다 그냥 이미 사업자이거나 뭐 전문직이거나 나이대가 거의 막 사십, 오십 대 분들 되게 많거든요. 네, 저는 소비력이 낮은 <laughs> 타겟은 잘 타겟팅하지 않았어요. 앞으로는 할 건데 <laughs> 예전에는 안 했어요. 왜냐하면 저는 사실 저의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사업을 했던 게 아니라, 제 스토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막 이게 적자에서 막 회사를 끌어가야 되던 입장이었다 보니까 저 너무너무나 생계가 중요했거든요. 그래서 어, 소비력이 낮은 타겟군은 잘 타겟팅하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십 대 분들이나 뭐 저한테 막 연애 팁 알려주세요 이런 분도 많았는데, 연애 팁에 낼 수 있는 돈이랑 제가 비즈니스를 알려줬을 때 제가 얻을 수 있는 돈이랑 비교했을 때 비즈니스 쪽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제가 뷰티나 연애나 인생, 인생 막 동기부여 조언 같은 거는 제가 하지 않아, 않는 분야였어요. 왜냐? 그게 소비력이 낮거든요. 그 컨텐츠를 원하는 사람들은. 다 여기까지 제가 딱, 어, 설명을 했는데, 질문 있으신 분, 여기까지 딱 질문 있으신 분. 어, 비전이 있어가지고 내가 무슨 가치를 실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거기에 맞게 하세요. 저도 사실 뭐 동기부여 강의하는 거 좋아해요. 저도 동기부여 강의 보는 것도 좋아하고 제가 막 하는 것도 되게 막 좋아할 것 같은데 아직은 어, 소비력이 낮은 대상을 상대로는 잘 얘기 안 하고, 근데 이번에 좀 바뀌었죠. 제가 브레이크, 브레이커스라는 되게 그 대중 강연을 했고, 또 이번에 인스타그램 채널을 오픈한 것 자체가 약간 대중들을 타겟팅하겠다는 제 의지거든요. 그래서 지금부터 좀 달라질 것 같긴 해요. 그러면 지금부터 이십 대 대중들을 타, 타겟으로 두는 게 아니라 <laughs> 볼륨은 봐라. 이십 대들 중에서도 사업하고 싶은 친구들 요새 많아졌으니까 그들을 타겟으로 두는 건 아니에요. 제 타겟은 항상 똑같아요. 사업자나 전문직. 근데 사업자 나이로 저는 한정한 건 아니고요. 이십 대 중에서도 사업하는 친구들은 제 타겟이죠. 제 고객님들이시죠. 좋아요, 저는. 타겟이 소비라고 있는데 절대적인 수가 적으면 그것도 안 좋은 걸까요? 그거는 이제 객단가라는 게 있는데 그건 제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얘기해 볼게요. 아니, 책을 오십 권이나 추천을 했는데 뭘 또 책을 추천해 달래. 저 뒤에 있는 책장에 있는 책 한번 보여드릴까요? 아, 이거 진짜 잘 사람들이 잘 모르는 책인데 저만 알고 싶은 책인데 되게 좋은 책인데 제목이 엄청 길어요. 이 책을 추천해준 사람들한테 고맙다는 이야기를 안 들은 적이 없어. 라이언 홀리데이 아세요? 에고라는 적이라는 책을 쓴 작가인데 네, 괜찮습니다, 엄청. 근데 진짜 그 기-, 인스타에 김팀장 치고 들어가다 제가 최근에 올린 책 오십 권 추천 영상이 저장이 거의 이천 개가 나왔어요. 조회수 대비 저장이 미친 수준으로 나왔는데 그거 거기에 있는 거 진짜 무조건 읽어요. 거기에 있는 것 중에 열 권만 읽어도 여러분 저, 저처럼 될 수 있다? 이게 말을 웃기지만 여러분 막 저 인사이트 좋다 하잖아요. 거기서 열 권만 읽어도 그렇게 될 수 있어요. 제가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정말 이런 걸 듣고 내일 되면 다 까먹거든요, 진짜. 어, 까먹지 않으려면 기록이 진짜 중요합니다. 느낀 점 한 오백 자 정도 이제 요약해가지고 정리를 좀 하는 습관을 길러보세요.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 학습 곡선이 진짜 내리 꺾이기 전에 글로 정리하는 게 진짜 중요하거든요. 화장실 휴지에다가 <laughs> 메모했나? 네, 화장실 휴지든 어, 뭐든 그냥 <laughs> 올려주세요. 그러니까 제 라이브 듣고 일주일 동안 고민을 해보세요. 아, 김 팀장이 말한 이게 뭐지? 고민해보시고 그 다음 주에 제 얘기 들으면 또 얼마나 채워지겠어요. 그쵸? 다음 주에 뵐게요.